대제사장 의관 중에서 판결 흉패에 대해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말씀이 다소 길어서 말씀 중간중간에 우리가 끊어서 읽으면서 말씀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입추를 앞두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입추라고 해요. 그 음력으로는 벌써 가을의 문턱에 접어들었습니다. 아직 날씨는 뜨겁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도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오늘도 나에게 선선한 바람처럼 불어오는 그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응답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성막 강해를 수요기도회를 나누면서 매주 매주 어떤 목표가 있다면, 첫째는 오늘 이 출애굽기 말씀이 문자적으로 이렇게 어떤 설계도를 그리고 있는지를 먼저 서로 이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에 혹시나 여러분들이 혼자서 이 말씀을, 오늘 말씀을 읽거나 또 뭐 필사할 때 그때 이 무슨 말인지 모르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런 걸 만들라고 명령하셨구나 하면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둘째는 이 상징성을 이해하기 위함입니다. 이게 본론이겠죠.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건축학도의 관점에서 이 성막을 보는 게 아닙니다. 21세기를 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3500년 전의 성막이 과연 무엇을 우리에게 말하시는지를 깨닫고자 하기 위함입니다. 오늘은 대제사장의 의관 중에서 지난주에 에봇 다음으로 주목하고 있는 것이 판결 흉패입니다. 에봇과 판결 흉패의 순서와 중요도, 어떤 게 더 중요할까요? 이 관계가 우리가 성소에서 봤던, 지성소에서 봤던 언약궤와 속죄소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언약궤가 담겨있는 이 통이 이 속죄소를 떠받치고 있는 것처럼 에봇이 판결 흉패를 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약궤보다 속죄소가 더 중요했던 것처럼 이 에봇보다는 오늘 말씀드리는 이 판결 흉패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학자가 좀 헤아려 봤다고 해요. 물론 다 그렇게 설명할 수는 없지만 좀 성경 안에서 분량으로 좀 살펴봤는데, 에봇을 설명하는 데에는 모두 196단어가 할당이 되는데, 이 판결 흉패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400단어가 할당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의 의관 중에서 가장 많은 양 16절이 할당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 설교도 그러면 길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오늘은요, 판결 흉패의 이 겉모습만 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이 판결 흉패 속에 들어있는 우림과 둠밈에 대해서는 떼어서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절과 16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15절, 16절 시작. 너는 에봇을 짤 때와 같은 방법으로 가늘게 꽃 모시실로 정교하게 짜서 판결 가슴바지를 만들어야 한다. 이것은 두 겹으로 겹쳐서 네모나게 만들되 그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이 되게 하여라. 우리말 성경에는 보니까 히브리어 원래는 호센 미슈파트라는 뜻인데요. 미슈파트가 판결이라는 뜻이고 호센은 주머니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판결 흉패라고 번역을 했어요. 카톨릭 성경에서는 뭐라고 번역했냐면 시비를 가리는 가슴바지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우리말 성경은 이 호센이라는 뜻이 안 들어가 있죠. 주머니라는 뜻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목걸이처럼 이렇게 가슴 앞에 달려있는 장식물이라서 이렇게 번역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도 그럴 것이 고대 근동의 왕들은 여러분 십계 같은 영화 보시면 기억나실 거예요. 이렇게 목에 이렇게 차고 있잖아요. 가슴까지 내려오는 이런 금패로 되는 가슴을 장식하는 그런 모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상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판결 흉패는 금패 같은 게 아닙니다. 뭘로 만들었냐면 직물로 만들었어요. 우리말 성경의 이 흉패라는 번역 때문에 마치 이게 딱딱한 금속이나 나무로 만든 것 같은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직물로 만든 어떤 주머니라는 것을 연상시키지 못하게 해요. 그래서 카톨릭 성경에서 가슴바지라고 이렇게 번역한 것 같아요. 실로 짜서 만든 직물이라는 점이 더 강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말 성경이 이 가슴 주머니를 또 판결하는 걸로 번역한 것은 정확한 번역입니다. 판결은 다음 시간에 제가 설명해 드리겠지만 이 가슴 주머니 안에 들어있는 두 개의 돌, 우림과 둠밈이 바로 재판하는 데 쓰이는 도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에봇과 마찬가지로 이 판결 흉패의 재료를 살펴보니까 그 재료 역시 이 지성소를 만들 때에 사용했던 재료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가로와 세로 크기가 약 한 뼘씩, 뭐 사람마다 뼘이 달라서 손가락 길이가 다르지만 약 20cm의 정사각형인데요. 정사각형 하니까 또 생각나는 게 있죠. 지성소의 모양이 정사각형이었습니다. 모양이 정사각형, 지성소와 닮았습니다. 그리고 두 겹으로 만들었는데 두 겹이라는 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판결 흉패가 주머니 형태, 이 두 겹으로 이것을 이렇게 꼬아서 만든 주머니 형태의 직물 소재라는 것을 그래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어떤 것을 장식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부터 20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거기에 네 줄 보석을 박아라. 첫째 줄에는 홍보석과 황옥과 취옥을 박고, 둘째 줄에는 녹주석과 청옥과 백수정을 박고, 셋째 줄에는 풍신자석과 마노와 자수정을 박고, 넷째 줄에는 녹주석과 얼룩마노와 벽옥을 박되 이 보석들을 모두 금테에 물려라. 자, 17절부터 보니까 이 주머니 앞에다가 한 줄에 3개씩, 그래서 네 줄로 12개의 보석을 달라는 명령입니다. 20절 마지막에 보니까 12개의 보석 모두 다 금테에 물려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이 주머니 앞에 금테가 12개가 달려 있어서 12개의 보석을 그 금테에 끼워서 넣었던 겁니다. 21절 말씀 이어서 읽어볼까요? 시작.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의 수대로 12이 되게 하고 인장 반지를 새기듯이 보석마다 각 사람의 이름을 새겨서 이 보석들로 12지파를 나타내게 하여라. 중요한 것은 이 12개의 보석에다가 12지파의 이름을 각각 새겼다는 겁니다. 앞서 대제사장의 에봇을 설명할 때요, 이 어깨끈에다가 12지파의 이름을 새긴 보석 호마노 2개를 달았습니다. 보석을 2개를 달았어요. 근데 여기에다 보니까 가슴에도 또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보석 12개를 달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제사장은 이렇게 이중으로 이 이스라엘을 어깨에 메고 또 가슴에 품고 성막으로 들어갔습니다. 22절부터 마지막 29절까지 이어서 읽어볼게요. 시작. 교독하겠습니다. 너무 기니까 교독할게요. 가슴바지를 가슴에 매달 사슬은 순금으로 노끈처럼 꼬아서 만들어라. 금사슬 2개를 꼬아서 가슴바지 양쪽 끝에 있는 두 고리에 매어라.
금고리 두 개를 더 만들고 그것을 가슴바지 아래의 양쪽 가장자리 안쪽인 에봇과 겹치는 곳에 달아라. 청색 실로 꼰 끈으로 가슴바지 고리를 에봇 고리에 매도해 정교하게 짠 에봇띠 조금 위에다 매어서 가슴바지가 에봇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여라. 아멘. 자, 22절부터 마지막 29절까지 보니까 이 주머니 기능의 흉패, 네 귀퉁이에 금고리를 달아서 위와 아래로 연결하라 라는 명령이 담겨 있고요. 위로는 이렇게 순금 사슬을 만들어서 이 에봇의 어깨끈하고 연결하고, 아래는 청색끈을 사용해서 에봇에 달려있는 고리랑 연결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 판결 흉패라는 직물 주머니에 관한 성경의 설명을 잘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의 관심은 여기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 객관적인 설명 속에 담긴 상징의 의미를 우리가 발견해야 되겠죠. 이 판결 주머니를 만들었던 재료를 다시 한번 주목해 보겠습니다. 성막의 상징성은 성막의 재료로 뒷받침이 됩니다. 16절에서 우리가 읽었던 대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 또 22절에 보니까 순금사슬, 23절에는 금고리까지 동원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성막에서 이 금과 또 삼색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 모두 사용된 곳이 어디였을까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성소죠. 지성소. 에봇도 같은 재료로 만들어졌습니다. 에봇과 마찬가지로 이 판결 흉패도 지성소에 속한 것, 그러니까 하늘에 속한 성막 기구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이 판결 흉패의 디자인인데요. 16절에서 우리가 봤던 것처럼 판결 흉패의 디자인은 가로 세로가 동일한 정사각형이었습니다. 지성소를 모방한 디자인인 거죠. 그러니까 판결 흉패는 제사장 가슴에 달려있는 지성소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여기서 두 가지 상징성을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첫째는 이스라엘 12지파와 지성소와의 만남입니다. 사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성소뿐만이 아니라 성소에도 감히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제사장은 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지만 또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지 못하니까 이 대제사장은 이 작은 지성소인 이 판결 흉패에다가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는 이 12 보석을 달고 지성소까지 들어갔던 겁니다. 이 12지파는 상징적으로 대제사장의 가슴에 매달려서 이 성소는 물론이고 또 지성소까지도 들어갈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이 12지파는 이 중보자인 대제사장을 통해서만 지성소에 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 12지파는 원래는 지성소에 있어야 하는 존재였다는 겁니다. 이 지성소와도 같은 이 판결 흉패에 12지파의 이름이 달린 보석들, 이 보석들은 원래 하나님의 백성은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그 과거와 동시에 앞으로 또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는 미래를, 과거와 미래를 함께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 판결 흉패에 달린 12개의 보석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상징적인 의미가 12개의 보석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상징적인 의미가 항상 재료랑 연결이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당대 최고의 보석 12가지로 상징하신 겁니다. 이 12가지의 보석은 당대의 가장 귀한 보석들이었습니다. 이건 우리가 아까 노래 불렀던 것처럼 보석보다 귀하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나의 어여쁜 자요. 너는 보석보다 귀하다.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백성을 보석 같은 존재로 여기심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출애굽기 19장 5절에는요, 하나님께서 언약식을, 이 백성들과 언약식을 시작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19장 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 소유를 뜻하는 히브리어가 세굴라라는 말인데요. 귀한 소유물이나 아니면 이 보석 같은 개인 재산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우리도 보석 같은 거, 뭐 결혼 반지 이런 거는 이렇게 따로 보관하잖아요. 보석함이 있거나 따로 보관하는 게 있는 것처럼 따로 보관하는 그런 귀한 물건이라는 거예요. 자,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에게 보석 같은, 이렇게 애지중지하고 아끼는 그런 소유물이 되었던 겁니다. 보통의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이런 말을 자주 하죠. 넌 아주 특별한 존재란다. 그렇죠? 우리에게는, 우리 자녀들은 나를 닮은 뭔가 특별한 존재입니다. 다른 어떤 존재보다도 귀하죠. 이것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의 이름을 이렇게 귀한 보석 위에 새기시면서 너는 아주 특별한 존재, 르우벤아, 시므온아, 너는 아주 특별한 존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아가서 오늘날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완성된 하나님의 계시, 이 성경이 구약뿐만 아니라 신약까지 우리가 다 보고 있죠. 우리에겐 다 완성된 하나님의 계시를 가지고 있는데, 그런 우리들은 이 12개의 보석에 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을 수 없었던 상징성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다름이 아니라 이 판결 흉패에 붙어있는 12보석이 여기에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요한계시록 새 예루살렘 성에서도 사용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의 예언이 바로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또 다른 의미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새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성 전체가 다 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금으로 만들어졌다 힌트를 드리면, 그러면 이 새 예루살렘 성은 성막의 어떤 장소와도 같을까요? 그렇죠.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금으로 단장된 이 지성소와 동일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자, 그래서인지 이 새 예루살렘 성에는요, 뭐 따로 성전이 없습니다. 성 자체가 지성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 예루살렘 성 역시도 가로 세로 높이가 똑같은 정육면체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의 예언자들은 하나님이 시온산의 예루살렘 성에 거하실 것과 또 하나님이 백성들 가운데 직접 임재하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그러니 새 예루살렘 성이 지성소가 됐다는 것은 이 예언들이 비로소 복합적으로 성취됐다는 것을 뜻합니다.
새 예루살렘 성, 이 성은 당연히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한 공간입니다. 그 영광을 우리 수준에 맞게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귀금속을 동원해서 묘사한 거죠. 이 성에는 구약의 성도들을 대표하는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12개의 진주문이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신약의 성도들을 대표하는 12사도의 이름이 새겨진 12보석의 기초석도 세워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새 예루살렘 성에서는 구약의 교회와 또 신약의 교회 모두 성의 한 부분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12지파의 이름은 새 예루살렘 성의 12 진주문에 새겨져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오늘날에는 진주라는 보석이 이제 이 조개가 양식이 되는 바람에 좀 값싼 보석이 되었다지만 고대에는 값비싼 보석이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3장 말씀을 보면은요, 천국 비유 중에서 좋은 진주를 얻기 위해 전 재산을 팔기도 했던 거죠. 구약의 12보석에는 또 12지파의 이름을 이렇게 새겼다고 했는데 요한계시록의 12 기초석 보석에는 12사도들의 이름을 새겼다는 게 좀 다른 점입니다. 이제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예루살렘 성의 기초석이 된 거죠. 중요한 사실은 이 새 예루살렘 성은 또한 어린 양의 신부인 교회라는 점입니다. 이 6평짜리의 지성소는 이제 문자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는 12,000 스타디온, 그러니까 약 2300 세제곱킬로미터, 2300 세제곱킬로미터입니다. 엄청난 큰 공간이죠. 그래서 당시에 로마 제국을 다 덮고도 남을 만한 크기였습니다. 새로운 지성소는요, 이제 모든 민족이 출입할 수 있는 곳이 되었습니다. 대제사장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모두 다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되었고, 하나뿐이었던 성막의 출입구, 그러니까 동쪽에 하나만 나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사방에 각 3개씩 12개가 문이 세워지게 됩니다. 모든 민족들이 언제 어디서나 아주 간편하게 쉽게 출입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죠. 자, 이 대제사장의 이 판결 흉패에 물려진 이 12보석이 성막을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신들을 상징하고 있다면, 이 새 예루살렘 성의 12보석까지 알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판결 흉패의 12보석은 새하늘과 새 땅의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백성까지도 상징합니다.
대제사장의 판결 흉패에 매달려서 상징적으로 지성소에 들어갔던 이 구약의 교회도, 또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하늘 보좌의 자리를 마련한 신약의 교회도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모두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누리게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요, 영광스러운 미래를 소망하는 종교입니다. 근데 이 미래를 무시하고 현실에만 천착한다면 현실에서도 승리하기가 참 힘들겠죠. 반쪽짜리 기독교가 되고 맙니다. 우리에게 찾아올 영광스러운 미래를 믿고 현재의 삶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